일 인당 지디피 삼만 달러와 인구 오천만 명을 동시에 갖춘 나라를 지칭하는 삼공오공 클럽. 대한민국은 지난 이천십팔 년 세계에서 일곱 번째로 이 클럽에 속하게 됐습니다. 이는 전 세계 상위권의 국민 평균 소득 수준과 인구를 동시에 갖췄다는 것을 의미하는데요. 한국의 내수시장 경제 규모는 결코 작은 수준이 아니지만 우리는 내수시장 성장에 만족할 수 없는 나라입니다. 왜냐하면 우리의 초고속 경제 성장은 내수가 아닌 수출이 주도했기 때문입니다. 수출은 대한민국 밖에 있는 돈을 우리나라로 유입시킵니다. 일제강점기와 육이오 전쟁, 분단 이후의 대한민국은 가진 것이 너무나도 부족했습니다. 따라서 성장을 위한 최소한의 기틀을 마련하기 위해서 외국에 있는 돈을 어떻게든 구해와야 했는데요. 대한민국 외화벌이의 역사를 거슬러 올라가다 보면 그 시작점에는 파독 광부와 간호사가 있습니다. 육이오 전쟁이 끝나고 십 년이 지난 천구백육십삼 년 당시 서독은 대한민국에 삼천만 달러의 차관 지급을 약속했는데요. 단 조건이 있었습니다. 만약 대한민국이 빚을 갚지 못할 경우 세계적으로 공신력을 갖춘 기관이 대신 채무를 상환하겠다는 지급 보증을 받아야 한다는 것이었습니다. 그러나 당시 아무것도 가진 것이 없는 대한민국에게 지급 보증을 해주겠다는 금융기관이 나타날 리 없었는데요. 그래서 결국 우리는 서독에 이만 명 가까운 광부와 간호사를 파견한다는 조건으로 차관을 얻어내는 데 성공했고, 독일 사람들을 놀라게 만든 한국인들의 성실함은 결국 박정희 대통령의 서독 국빈 방문과 이 차 차관 도입으로 이어졌습니다. 이렇게 파독 근로자가 벌어들인 피땀 어린 외화는 대한민국 경제 성장의 불씨가 될 수 있었던 겁니다. 자원이 부족하고 기술력조차 갖추지 못했던 천구백육십 년대 대한민국이 수출할 수 있었던 유일한 것은 인적 자원뿐이었습니다. 하지만 천구백칠십 년대 들어 그 양상은 백팔십 도 달라지기 시작하는데요. 외화벌이의 상징과도 같은 중동 건설 붐이 일어난 것이 바로 그 시기입니다. 천구백칠십삼 년 삼환기업이 사우디아라비아 고속도로 공사를 수주한 것을 시작으로 국내 건설사는 중동 인프라 사업에 앞다퉈 진출하게 되는데요. 천구백칠십오 년부터 오 년간 우리나라 외화 수입의 팔십오 퍼센트가 중동에서 발생했습니다. 하지만 그보다 일 년 앞서 시작된 지금까지도 대한민국의 위상을 높이는 세계 일 위 산업으로 자리매김한 것은 바로 조선업입니다. 천구백칠십이 년 현대중공업 울산조선소 착공으로 시작된 우리나라 조선산업의 역사는 일본에 가로막힌 고난의 시기와 중국산 저가 공세 위협을 받기도 했습니다만 이천이십일 년 상반기 세계 그 어떤 나라와도 비교할 수 없는 압도적인 수주 경쟁력을 과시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영국의 조선 해운 시황 분석 전문 기관인 클락슨 리서치에 따르면 이천이십일 년 상반기 대한민국의 선박 수주량은 일 년 전 같은 기간보다 무려 일곱 배나 증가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특히 값비싼 고부가가치 선박 수주 비중이 높아 값싼 배를 만드는데 조선소 도크를 채우고 있는 중국과 비교가 되는데요. 상반기에 발주된 엘엔지 운반선은 백 퍼센트 한국 기업이 수주했고 유조선의 팔십이 퍼센트도 우리나라가 일감을 따냈습니다. 우리나라 조선업을 세계 일 위로 올려놓을 수 있었던 배경에는 철강 산업을 비롯한 후방 산업의 지원이 있었습니다. 배는 소금물로 이루어진 바다를 지나다니기 때문에 부식 방지를 위한 기술을 당연히 갖춰야 하고 가전제품이나 자동차 수준의 강판이 아닌 후판이라 불리는 두께 육 밀리미터 이상의 두꺼운 철강 재료를 씁니다. 특히 최근 조선업계에서 가장 많은 돈을 벌어다주는 엘엔지 운반선은 철강과 용접 기술이 핵심인데요. 영하 이백 도에 가까운 극저온 액화 상태로 천연가스를 운반할 때 엘엔지 저장 탱크를 일반 철강 제품으로 만들면 그렇게 튼튼할 것 같은 쇳덩어리가 유리처럼 깨질 수 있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포스코는 지난 이천십칠 년 철에 망간을 첨가함으로써 극저온에서도 버틸 수 있는 고망간강을 세계 최초로 개발하는 데 성공한 바 있습니다. 하지만 액화천연가스 저장 탱크도 결국 여러 개의 강판을 이어붙여서 만들어야 하기 때문에 극저온과 고압을 견딜 수 있는 용접 기술이 없다면 무용지물에 불과한데요. 여기서는 일반 용접이 아닌 아크 용접 기술을 주로 사용합니다. 아크 용접은 용접 대상물과 용접봉 사이에 전기를 흘려서 기체 방전 현상인 플라즈마를 일으킵니다. 이렇게 활 모양으로 생성된 아크에서는 섭씨 육천 도씨가량의 고열이 발생하는데 이 열로 용접을 해야 하는 고난도 과정을 거쳐야 하는 겁니다. 그런데 이번에 국내 연구진이 기존 아크 용접에 레이저 기술을 결합하는 데 성공하면서 더 튼튼한 용접을 가능하게 하는 동시에 작업 시간을 십분의 일로 줄일 수 있는 획기적인 기술을 개발해 화제가 되고 있습니다. 한국기계연구원과 대우조선해양의 협력을 통해 탄생한 하이브리드 레이저 아크 용접 기술은 상반기 고부가가치 선박 싹쓸이 수주로 조선업 부활 기대감이 커지는 가운데 대한민국 조선산업의 경쟁력을 더 높여주게 될 것으로 기대되는데요. 한국기계연구원 부산기계기술연구센터 이광현 서정박사 연구팀은 두께가 무려 삼 센티미터에 달하는 엘엔지 고망간강 연료탱크 제작 요건을 충족하는 용접 기술을 개발했습니다. 기존의 아크 용접은 작업 시간이 오래 걸리는 것은 물론 용접으로 인해 고망간강이 녹는 과정에서 망간 결정이 발생했습니다.
이는 극저온 상태를 견뎌야 하는 액화천연가스 저장 탱크의 안전성을 떨어뜨리는 요인으로 작용했는데요. 하지만 이번에 국내 연구진은 아크 용접에 레이저 용접 기술을 결합시킴으로써 용접부를 견고하게 하는 동시에 빠른 속도로 녹았다가 굳어지도록 만들었습니다. 그 덕분에 극저온 고망간강으로 엘엔지 탱크를 만드는 용접 속도를 열 배 이상 빠르게 할 수 있는 것으로 알려졌는데요. 기술 개발의 주역인 한국기계연구원 부산기계기술연구센터 이광현 박사는 보도자료를 통해 세계 최초의 상업용 하이브리드 레이저 아크 용접 기술 개발에 첫 발을 뗀 만큼 앞으로 우리 친환경 선박 기술의 경쟁력을 높이는 데 크게 기여할 것이라고 전했습니다. 이제 내년으로 다가온 이천이십이 년 삼월 이십삼일은 현대중공업 울산조선소가 착공된 지 정확히 오십 주년이 되는 날입니다. 박정희 대통령을 포함한 오천여 명의 사람들이 울산의 바닷가 모래사장에서 조선소 착공식을 거행한 그 순간에도 한국의 조선산업이 이토록 성공하게 되리라 기대한 사람은 거의 없었습니다. 그보다 앞선 천구백육십 년대 중반 일 인당 국민소득이 백 달러도 안 되는 나라가 종합제철소 건설을 추진한다는 소식은 일본과 미국을 비롯한 세계 각국의 비웃음을 샀습니다. 하지만 이천이십일 년 현재 포스코 광양제철소는 세계 최대 규모의 제철소라는 타이틀을 거머쥐고 있는데요. 이번에 국내 연구진이 탄생시킨 차세대 용접 기술이 또 한 번 전성기를 맞고 있는 한국 조선산업에 날개를 달아줄 수 있게 되길 기대합니다. 곧 새로운 내용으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좋아요 버튼과 구독 버튼을 눌러주시면 더 좋은 내용으로 보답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